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갑자기 높아졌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믿고 있던 노동시장 강세는 통계 착오였습니다. 이십육만 개의 일자리는 거품이었고 고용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연준이 금리 인하를 미뤄온 명분이 무너지자 트럼프는 신이 났고 지금 시장은 잭슨홀 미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잭슨홀 미팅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매년 팔월 열리는 이 회의는 미국 연준이 향후 통화정책 방향에 대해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 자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금리 인하 여부를 둘러싸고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를 내려야 한다며 파월 의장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파월을 해고하겠다는 말까지 공개적으로 꺼낼 정도입니다. 반면 파월은 지금까지 고용이 견조하다는 점을 들어 금리 인하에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팔월 일일 발표된 고용 통계가 대폭 하향 수정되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기존에는 오월과 유월 고용이 십사만 명대라고 발표됐지만 수정 결과 실제 고용은 거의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두 달간 이십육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진 셈이라 시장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연준이 고집해온 고용 강세의 근거 자체가 흔들린 겁니다. 노동시장 명분이 약해지자 시장은 파월이 금리 인하에 어떤 입장을 낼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팔월에는 FOMC 회의가 없기 때문에 관심은 자연스럽게 잭슨홀 미팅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준 내부의 변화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에프오엠씨에서는 친트럼프 인사들이 금리 인하를 주장하고 있고 매파 성향의 위원 한 명이 조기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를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하게 되면 연준 내부 구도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파월 의장까지 퇴임하면 금리 인하 성향이 연준 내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파월 의장이 과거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발언들을 해왔는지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는 판단 아래 금리 인상을 미뤘고 결국 구 개월 늦은 조치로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 실패하며 연준 역사의 최대 흑역사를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뒤늦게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목표 달성을 강조하며 강력한 긴축을 예고했고 이때부터 본격적인 금리 인상 국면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인플레이션이 다소 완화되었지만 연준은 이 퍼센트 목표를 유지하며 고용과 성장 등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인플레이션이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낮아졌고 칠월 에프오엠씨까지는 침묵을 유지하다 팔월 잭슨홀에서 금리 인하를 시사하며 시장을 움직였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모두 연준이 고수하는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목표는 십 년에 걸친 내부 논의 끝에 설정된 만큼 연준은 변경에 매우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목표치를 삼 퍼센트로 올리자는 목소리도 많지만 연준은 정책 신뢰 훼손과 인플레이션 심리 자극을 우려해 기존 목표를 고수 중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잭슨홀 미팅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팔월 일일 수정된 통계에서 고용이 크게 위축된 것이 드러나자 금리 인하 가능성은 갑자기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미팅은 파월 의장이 연준 의장으로서 참석하는 마지막 무대입니다. 말년 병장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솔직하고 강경한 발언이 나올 수도 있는 시점입니다. 과연 파월은 어떤 메시지를 꺼내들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새로운 시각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